전남 완도 곱창김 100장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전남 완도 곱창김 100장 판매합니다. 명품 완도 곱창 돌김, 자연의 맛을 그대로 만나보세요. 원산지 국내산, 전라남도 완도군 등. 중량 400g 내외. 사이즈 17cm 내외. 곱창김은 김의 원초가 곱창처럼 길고 구불구불 생겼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곱창김은 한 해의 첫 김으로 일반 돌김보다 맛과 향이 좋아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맛과 향은 정말 최고입니다. 곱창김을 음미해보세요. 곱창김의 짭조름한 감칠맛에 매료되어 계속 손이 가실 거예요. 눅눅해짐을 방지하기 위해 화입 작업 후 출고됩니다. 곱창김 100장, 판매가격 29,000원 무료 배송. 전남 완도 곱창김 100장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